Yes! Let's go! 아주 좋아요. 나 오랜만에 그거 하고 싶은데. 그 벌칙 젤리?
아, 싫어. 비 오니까 오히려
혼자 하세요. 혼자 하세요.
말만 들어도 최악이야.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아져, 그거. 진심.
그거 잘못 걸리면 진짜. 와, 배러버.
와, 엄청 많아.
진짜.
우와.
와우.
와! 말하나! 이거 레어템이에요. 레어템. 나 이거 가져가도 돼?
아니.
그게 아까 언니가 먹고 싶다고 했던 거. 아, 자꾸 릴스에 뜬대요, 뜬대요.
제가 지금 쿠키에 빠져서 릴스에 쿠키밖에 안 떠요.
너무 맛있겠다. 이거.
야, 먹는 거야?
시식, 시식. 시식, 시식.
이렇게 당당하게.
Hands Up도 있어. 이거 진짜 레전드.
와, 이거 하면 안 돼? 이거 하자, 이거.
아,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자, 그러면
올려놔.
아, 잠시만요. 이거
얼마야?
개당
10이야. 어? 개당
20이야. 그 아이스크림.
어? 아니, 지금 한 5개 정도 골랐는데.
지금 몇 핌이 있죠?
아, 근데 아까 토크로 40.
100핌 있어요.
토크로 40.
아, 20은 너무 비싸잖아.
이거 우리 좋아하는데.
이거 너무해.
다 오핌으로 하자.
그냥 오핌으로 하자.
언제부터?
아, 나 진짜 모르는데 이거. 초성. 가사 초성.
어, 뭐야 이거? 난 인정 인정. <laughs> 난. 어, 뭐야 이거? 난 인정 인정. <laughs> 난. 아, 어? 나 이름 나는
난 없지. 없지.
난 없지.
난 인정 인정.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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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모티콘.
오케이, 좋아.
이모티콘?
이모티콘으로 무슨 노래인지.
어. Perfect Night. 오케이.
오케이, 역대생. Good part. 오케이. 아, 역대생. 난 역대생이 제일 쉬운 것 같은데?
와, 나 또 이모티콘이야.
아, 더그말.
너무 쉬워.
오케이, 오케이.
이모티콘이요.
아, 그 놀이터, 놀이터.
기리 기리. 너무 쉬워. 이모티콘이요.
하나, 둘, 셋.
Good part?
아니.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서
그랬잖아.
그랬잖아.
저요, 저요, 저.
아니 근데 포도가 있는데 왜 그걸로? 너무 쉬워. 이모티콘이요. 이모티콘에 포도가 있는데 왜?
돼요. 하나, 둘, 셋. 5. 5.
썬더브릿지.
뮤직비디오요. 아, 나 뮤직비디오 못 봤는데 기억이 없어요. 모든 게.
내가 옆에 봐줄게.
Easy? Easy?
2, 4,
Easy? Easy?
2.
Anti trailer.
Anti trail.
Nice.
몇 번이고 다시
어떻게 뭐야?
불이 나오더라고요.
그러게요. 저희
어떤 형태의 불이?
응. 또 뮤직비디오?
하나, 둘, 셋. 5, 4.
에? 이거 뭐예요?
Bonfire 아니야? Bonfire.
아니, easy.
아니야, 핫 아니야?
Easy, easy. 급본즈, 급본즈.
급본즈!
꾸러니가 이거 뚫는 거 아니야?
급본즈. 에? 이거 뭐예요?
아, 맞아?
Easy 할 때야 그거.
맞아, easy 할 때.
잘한다.
오, 빔.
수박도 없어.
아니 나 괜찮을 것 같아.
야, 너 뭐 먹었어? 뭐 먹었어, 방금?
밤새워서 이거 맛있겠다.
초성, 초성.
초성 초성.
나 자신 없어, 초성.
할게요. 하나, 둘, 셋. 5, 4, 5, 4.
Kiss me, kiss me.
다신데도 길을 걸어.
자신대도 길을 걸어, kiss me.
다신데도 길을 걸어.
자신대도 길을 걸어, kiss me.
아 왜요? 아 왜요? 아 왜요?
아 왜요? 야, 얘 봐, 얘는 이미 다
먹고 있어.
이브 채식해 그리고 푸른 수염의 안에서 붐은 몇 번 나왔어요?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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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심장이 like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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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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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12개. 12개가
훨씬 많이 나오지.
36, 36.
36.
겁나 up.
겁나 up?
매우 up.
매우 up?
겁나.
50, 50, 50, 50.
56.
매우 up.
70. 70? 그러면 우리나라 가사가 다 그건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70,
60, 60, 66.
마지막이에요. Up.
70보다 up이래.
70보다 up이야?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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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심장이 뛰는.
근데 70보다 up이야.
10보다.
79? 80?
아니 이거 미쳤다. 어떻게 이러지?
10보다.
79? 80? 82?
아 뭔가 80, 82, 81, 아 80,
82, 82, 82, 82,
80, 80.
땡! 96번입니다. 96번입니다.
96번이래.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그럼 그럴 수가 있어요 노래 안에.
오케이, 오케이. 노래 퀴즈 도전.
Crazy.
Crazy.
Crazy는 몇 번 나올까요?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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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Crazy, act like an angel, just like crazy. 10번.
40, 40, 40.
30, 30, 다시.
40 아니야? 40 아니야?
저희 구매 안 하신 건 드실 수가 없어요.
네. 아이고.
어, 알고 있는데 당연하죠.
그니까요.
당연한 말씀을.
당연하죠.
당연하잖아, 그치?
그니까 안 먹고 있잖아.
누가
누가 먹어?
뭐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저희 퀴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집중해 주세요, 선생님. 저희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30을 할게요.
30? 아니야, 30보다 더일 것 같은데.
40?
40?
아니야, 36 막 이럴 것 같은데.
야, 닦아주려고. 없어. 근데 왜 웃어?
따따라따따라따따따따따따 Act like an angel just like crazy. 이런 crazy 있으니까.
30, 아 40, 40.
다운.
그치?
30, 30, 34,
30,
35,
36.
36.
정답입니다.
Wow! 음악의 신이 오셨어요.
Act like an angel and dress like crazy.
아, 네, 여기 있어.
여기 있어요, 저희가.
Hidden 미션 갈까요?
네.
네. Hidden 미션.
아무래도.
나 아이스크림 냉장고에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니까 미미 넣어놓자.
본인의 미션을 잘 할 것 같은 분에게 양보해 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무래도 그 채원이가 은지가 해야 되지 않을까?
실 내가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 그 드라코 해볼게.
너 뭐였어?
그럼 주아 언니가 이거 해, 이거.
아, 오케이, 이거 할게.
연습 한 번 있어.
야, 너무 800은 말도 안 되는데?
약간 그냥 제자리에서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좀 버릴게요, 그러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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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를 좀 써.
지금 좋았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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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를 좀 써.
지금 좋았어.
아, 이거 어떻게 해?
네, 다음!
다음 빨리 넘어갑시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드라코 제가 하겠습니다.
도전. 6, 6.
도전.
고민을 해봤자 달라지는 거 없어.
7?
아, 8. 이거는 8이네. 너무 어렵다. 이거는 버리는 거였으니까.
네.
다음.
다음 윤진이었어요.
경찰청 청찰상.
아, 오케이, 오케이.
경찰청 철창살은 쌍철창살이다.
예! 다른데? 아.
나 처음 봐. 이게 뭐야?
영화 파워 투 웨이트를 보면서 포테이토 칩, 파파야 등을 아, 이건 잘할 수 있는데.
네, 갈게요.
오케이.
도전?
네. 도전! 차프포프킨과 치스차코프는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콘체르토 선율이 흐르는 영화 파워 투 웨이트를 보면서 포테이토 칩, 파파야 등을 포식하였다. 포식하였다.
와우.
오케이.
채원 씨.
윤진 과자 먹기. 채원 씨를 뽑겠습니다.
나 이거 못하는데.
연습 한번 해봐. 언니, 생각보다 그냥 일자로 하고 언니가 가면 돼. 일자로 하고 언니가 가면 돼.
와!
도전이었습니다.
도전! 아니, 도전이었잖아.
도전이었습니다, 방금. 도전이었어요.
도전! 일자로.
오, 잘하네.
야, 좋다, 좋다.
우리 백핑.
백핑이요?
예, 이것랑 아까 40 우리 썰 풀어서 40.
언니도 할 수 있어, 그럼.
오케이. 실 가겠습니다.
땡.
아, 이것을.
이거는
끝났습니다.
제대로네.
오케이. 도전.
시작.
오케이.
도전.
오케이.
Yes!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우리 부자다, 부자.
부자, 부자.
근데 왜인지 내가 부르네.
아, 아이스크림 그 무슨 맛으로?
나 요거트랑 피스타치오 먹을래요.
그래. 그냥 이거 반 개만 가져가면.
그러니까.
그냥 아무 말 없이 가져가자.
그래? 근데 너무 맛있다. 이렇게 가져. 아, 몰랐는데.
너무 몰라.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1, 2, 3, 4, 5 다섯 개요.
이렇게요.
다섯 개요.
그러면 끝이에요, 저희.
이것은 쿠키 하나요, 하나.
이거 하나예요.
쿠키 하나. 쿠키 하나요.
그 저희가 잘 나가면 그때 다시 핌으로 갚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감사해요. 소아를 들고 다니면서 내 핌을
쿠키가 너무 맛있어.
배불러. 미쳤어.
소아야 아직 강아지
치워가지고요.
추워서 그렇지, 진짜.
그래.
나 완전 괜찮지.
너 완전 티 안 나.
야, 은지야 진짜 몰라서 난.
아니.
네. 아, 저희가 투어하고 나서 핌으로 갚은다고.
모르겠다. 그냥 먹어야지.
아, 지금 그냥 먹어.
그냥 먹어. 먹어, 먹어.
그거예요. 모르겠어요, 저희.
근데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말을 정말 안 듣는 LE SSERAFIM.
처음 먹어봐, 엄마는 외계인.
진짜?
응.
과자를 먹어야 돼.
진짜 먹는 날이야, 먹는 날.
배불렀는데.
몇 잔씩 나는 거였지?
하나, 둘, 셋. 하는 거야, 지금?
벌써 웃겨.
아니, 퀄리티 이거 그 제대로 디테일 해야 되는 거.
네.
둘, 셋. 둘, 셋. 아.
Yes, yes. 그럼 이걸 어떻게?
네, 가지고 있으면 돼.
있으면 되지?
제일 많은 사람. 둘, 셋. 어? 잠시만. 나 이거야.
나 이거야. 나 이거.
아니,
이거.
잠시만.
이거.
맞아.
이걸 그냥 돼. 오케이.
둘, 셋. 둘, 셋.
뒤집어 놔야 되나? 이건 상관없잖아, 그지?
네, 야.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시작.
시작.
심지어 틀렸어.
잠시만요. 한 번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타임.
아이스크림.
녹아요, 녹아.
셋. 아,
왜 없어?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오케이, 오케이. 하나,
유진아, 유진아.
둘, 셋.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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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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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오케이, 나야. 오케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오케이. 준비? 하나, 둘, 셋. 셋.
내가 봤어.
누구였어?
채영 언니.
아, 참.
시작. 시작.
자, 할게요.
아니, 이거 없어?
다시요.
짜시세요.
왜 다 아닌, 왜 아닌 척해?
짜시세요. 걱정 마세요.
아.
느려, 느려.
조금 느려. 하나,
자자자자자자자자.
둘, 셋. Yes, yes, yes. 둘, 셋. Yes, yes, yes.
집중해, 집중.
내 손이 뭐. 집중.
아, 너무 웃겨. Crumble cookie review.
Crumble cookies review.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손톱. 네네.
네, 하시죠, 하시죠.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심지어 이거야.
근데 우리 아, 이 게임 진짜 재밌는데. 세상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카드가 없다, 근데.
없어, 없어. 못 먹고 있어.
진짜 아무도 이거 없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뭐야, 없어. 하나, 둘, 셋.
제일 늦으셨어요.
마이너스 몇 개?
저 마이너스만 계속 쌓이네, 이 사람.
여기까지 하고 마이너스도 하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좋은데요?
게임인가요?
꼬치의 달인이요?
좋아요.
오케이. 나 이거 최근에 했어. 나 이거 최근에 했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는 주문 안 했어요.
이건 주문 안 했습니다만. 나 오랜만에 그거 하고 싶은데. 그 벌칙 젤리?
뭐야. 그거야?
일단 이걸로 제일 낮았던 사람이 먹어볼까?
어떻게 그랬어요, 갑자기?
자, 몇 점이야?
12점.
우와, 뭐지? 나 잠시만 다시 해볼게.
나 10. 10. 두근.
정해져 있는 거 아닌가요, 꼴찌가?
15.
나 3점인데? 3점 이거 말이 되는 거야?
압도적이네.
말이 될 것 같아, 언니라면.
하나 드셔보세요.
아, 나 진짜 또 나오는 거.
아니, 눈 감고 골라야 돼, 눈 감고. 눈 감고. 어? 빨간색?
빨간색? 불안한데?
빨간색 맛있는 거 아니야? 맛있다. 오케이, 가자.
나
이건 뭐야?
배달이요라는 카드가 나오면 아무거나 두 개 꼭꼭 배달이요.
해서
아저씨 나오면 어서 오십시오. 일어나서 해야 돼.
어서 배달이.
어서 오십시오.
배달이요 나오면
두 개. 맛있게 드세요.
자, 합니다. 영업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야, 이거는 근데 이거는
이라시마세.
두 발로 일어서야 되는 거지?
두 발로 해야 돼. 엔진이요.
나 근데 뒤에 자리가 조금 없어.
조심. 조심.
좋은 시작이었어요.
오케이.
몸풀기였어요.
영업을 시작합니다.
아, 뭐 이거 뭔데?
이게 뭐야?
아니, 이거 안 들어가.
이거 카드가 진짜 검사하다.
맛있게 드세요!
근데 진짜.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예요, 선생님들.
맛있게 드세요.
아, 잘못 봤어.
아,
네, 아, 내야 되는 거구나.
갈게요.
네.
주문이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주문. 주문. 아, 진짜 스트레스 받아.
나였어. 그쵸?
맞아.
와, 근데 이거 할 때 다 항상 같은 타이밍에 다 끝낸다.
맞아.
그래서
늘었어 다.
나 안 늘었어.
그요? 그요?
모르겠어요. 저는 아니에요, 일단.
없던 일로?
없던 일로 하자.
이거는 그냥 서비스 무대.
그래. 서비스 무대.
갈게요.
네.
잠시만요.
와, 씨, 잠시만. 이거는 양심상.
아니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이거 누가 먹어 이걸?
이거 어떻게 하는
잠시만.
나 이거 최근에 친구랑 했는데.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자식.
아니, 이거 아니지 않아?
언니네, 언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이거야.
이거 아니에요?
이거야.
이렇게 해야지. 여기도
이거야.
이렇게 껴? 이렇게?
와, 이래서 6점이에요, 이게.
와, 언니 대박.
진짜 맛있게 먹어요. 대박. 진짜 맛있게 드세요.
대박.
아, 미쳤나 봐. 와.
와, 이거 가져갈 수 있어요, 혹시 저희 집에서?
아니, 대기실에서 우리가 제일
진짜 대기실에서 할게요.
드세요. 어?
잠시만.
어디서 시작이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나 진짜 틀림.
아.
맛있게 드세요. 뭔가 다 같이 울먹이면서 편하게 뭔가 못하면 잘리는 사람처럼.
해리포터 젤리가 기다리겠습니다.
아니요.
씨.
미치겠다. 미치겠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너무 어려워.
잠시만.
나 하나도 못했어.
언니 젤리 미리 준비해.
그러니까 젤리를 그냥 좋아하는 거지?
역시 젤리를 좋아해.
갈게요.
오케이.
잠시만요. 어?
뭐야?
저거.
네? 갈게요.
오케이.
잠시만요. 어?
뭐야?
저거.
네?
뭐예요? 무서워. 뭐예요?
네?
뭐야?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아니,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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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더우니까.
아니야, 퇴근이라고 쓴 것 같아.
언니가 퇴근? 퇴근?
퇴근이야?
뭐야?
뭐라고 썼어? 뭐라고 썼어?
더우니까 퇴근이 오히려 좋아! 퇴근해요!
퇴근? 이게 뭐죠?
이게 뭔 말이에요?
근데 퇴근을 왜 이렇게?
퇴근? 뭔 말이에요?
뭔 말이에요?
갑자기 퇴근이요?
네? 근데 이것만 먹어보면 안 될까요?
근데 최근에 LENIVERSE를 찍었거든요. 진짜 인생에서 이렇게 튀는 거는 이제 진짜 마지막이겠다 싶을 정도로 아, 너무 재밌는데 진짜 그때 촬영 진짜 대박이었어요. 진짜 반전의 반전. 언제 나오지? 그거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